안녕.
<laughs> 지금 졸린 목소리인데? 목소리가?
나 오늘 10시에 일어났는데?
10시에 일어났다고?
그러면은 뭘 하고 있었지?
<laughs> 나 웹툰 보고 있었어.
아, 웹툰은 김정이지.
어디 웹툰? 카카오 웹툰, 네이버 웹툰.
뭘로? <laughs> 너 또 이상한 거 보고 있었지?
뭘로?
이 새끼 또 야한 거 보고 있었네.
아, 잠깐만.
뭐?
나 그거 네이버, 나 네이버 보고 있었어.
마이,
네이버 어떤 거?
선배는 남자. <laughs>
뭐라고?
에? 에? 에?
무슨 남자? BL 그런 거 보지 말라고.
얘 아니야.
아, BL이 아니에요?
BL 아니야, 그거.
BL이 아니에요?
BL 아니야. <laughs>
아, BL인 줄 알았는데?
나도 BL인 줄 알았는데.
아니,
<laughs>
BL 아니야, 이것들. <laughs>
아니, 어떻게 봐도 방금 대화는 BL 그거밖에 없잖아.
리얼.
아니야. 야, BL이라고 해가지고 여자들이 다 웃는 걸 줄 알면은 니들 진짜 엄청난 착각을 하는 거다.
아, 당연히 그런 착각을 안 하죠.
내 주변 여자들은 다 BL 좋아했는데.
아, 좋아.
난 좋아하긴 해.
아, 좋아 이러고 있네.
좋아.
<laughs>
좋아.
야,
어. 이럴 때 쓰는 말이 있어.
에?
어쩔 TV.
이렇게 쓰는 말이 있죠. 저는 제 할 바 아닙니다.
있잖아, 나 아까 전에 갑자기 좀 궁금해진 게 있거든?
네.
에?
너네 둘이서 BL 대사 한번 해주면 안 될까?
싫어요.
나 이런 말까지 안 하려고 했는데 지랄하지 마세요.
예.
<laughs>
솔직히 좀 할게요. 싫어요.
아, 지랄하지 말래.
일단 저는 B가 L라는 세계를 싫어합니다.
아, 리코한테 어울리는 대사를 찾아보려가지고 갑자기 듣고 싶어져서.
아니, 아, 나 어지럽네?
리코님이 하는 거라면 흥정이지.
<laughs>
어지럽네? 나한테 왜 그래?
<laughs>
나 그렇게 여기 있는 사람들한테 악감정을 받을 만한 일이 없을 텐데.
한 번만 해주면 안 될까?
나요?
푸슈 누나, 내가 이것만을 얘기할 수 있어. 다른 건 다 해도 B가 L라는 세계를 싫어해.
<laughs> P가 L이라는 게.
그럼 B가 L 하지?
<laughs>
그럼 B.
오, 이거 맞나. 오.
아, 그러면 다른 건 다 된다는 거죠?
그럼 B가 L라는 거 같지 않은 거면은 읽을 수 있어?
예? 잠깐만요?
아, 그냥 BL만 아니면 된다는 거죠?
그거면 읽을 수 있지 않아? 어? 그거면은 읽을 수 있지 않을까?
BL만 아니면 된다.
아, BL만 아니면 모든 대사를 다 칠 수 있다?
그거면 읽을 수 있지 않아?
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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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?
그런 소리 아니야?
아니, 야, 잠깐만.
여기에서 내가 수경이하고 율연님하고 같이 BL 토크하기 전에 한마디 하는 게 좋아.
<laughs>
맞아.
안 하시죠? 예.
네가 한마디 하면 우리 토크를 하지 않을게. 근데 네가 한마디 하면은 토크할 수 있다?
나 언니, 비밀 토크 하면은 안 돼. 수위가 안 돼. <laughs>
어, 그러네. 그러면 방송 마이크 끄고 하자.
아,
그래.
나 어지러워.
아, 이게 맞나.
이게 맞나? 리코님이 BL 대사만 아니면 된다는 거잖아요.
예?
남자 대사.
어?
아니, 그런 거 가져오지 말라고! 저의 자존심을 위해서.
리코, 어떡할래?
안 하는 걸로.
그래, 알았어.
아,
<clears throat> 이런 오면 나랑 수경이랑 같이 얘기하자.
아니, 나한테 왜 그래?
그래. 언니, 푸슈 언니는 어떤 장르가 좋아?
아, 소가 바닐라이네.
아, 제발!
그게 뭔데? 그게 뭔데? <laughs> 그게 뭔데?
언니, 잠깐만, 나 괜찮아. 잠깐만, 다 자세히 말해줄래?
뭔 바닐라요?
말이 없어졌다고 한다. 그렇게 말이 없어졌다고 한다.
<laughs> 왜 이렇게 좋아해? <laughs> 아니, 바닐라가 뭔데?
아니,
바닐라.
<laughs> 모르게 나.
모르는 여유님,
바닐라.
바닐라.
여유님.
네?
가끔은 세상에 모르는 게 좋을 때가 있습니다.
네?
그게 지금이에요. 그냥 모르세요.
언니, 나는 바닐라도 좋은데 SM도 살짝 괜찮은 것 같거든.
<laughs>
SM 쪽이라고 하면은 오히려 수가 공처로 보이는 애.
어, 맞아. 그리고 약간 순정도 좋긴 한데. 나는 솔직히 다 좋긴 한데, 약간, 뭐지, NTR 그 정도, 그런 걸 싫어해, 나는.
아, <laughs>
아, 뒤에 NTL이 있어?
근데
BL에도 NTR이 있어?
있어.
있죠? 있지?
이거 왜 있어?
있지?
야, 다 존재해.
아,
왜 있어라니. <laughs>
내가 아는 BL은 그거밖에 없어.
<laughs>
네. 이마 친구 가족 클럽은 두 블럭 아래에요. 나 라카룸밖에 기억 안 나.
저기요.
라커룸 왜 나오는데?
나 라카룸밖에 몰라.
나 땀 냄새 나는 거 싫어.
아, 근데 약간 언니 떡대도 은근 좋긴 하거든?
야,
공보다 수가 좀 작아야 떡대도 그나마 멋지게 보여.
그니까. 아, 근데
이분들
한 어깨 아래까지 내려와야 돼, 수가.
미인수.
이상한 소리 하시네. 그런데
<laughs>
뭐지?
어, 마.
BL 바닐라 쳤는데 아무것도 안 나옴.
야, 안 나오는 게 당연해.
바닐라를 그냥 <laughs> 말해줘야 되나, 이거?
BL
아니야, 말하지 마. 그냥 직접 찾으라고 해.
BL 만화 추천 바닐라 쇼콜라 시갈렛 뭐야 이건 또.
뭐 또 뭘 찾는, 쟤 또 뭘 찾는 거야?
<laughs> 뭐지?
아, 나 또 한,
뭘 찾고 있는 거죠 도대체?
아니 진짜 뭐 안 나오는데?
아, 순간 뭔가 했네.
이가 애라는 세계.
야, 당연히 안 나오지. 바닐라는 성적이야. 성적 성향이야. 사디스트랑 마조히스트 비슷한 거야. 그것처럼
성적 성향 바닐라.
이걸 여기서 이렇게 얘기해도 되는 건가? <laughs>
왜 그게 뭐라고 설명하는 것도 아니고 이름만 얘기하는 건데 문제 있나?
성적 성향 바닐라.
오케이.
스위치 성향과 바닐라 성향의 차이.
저 여기 바닐라 나와요.
바닐라.
이상해요, 여기.
누군가를 지배하거나 복종하지 않으며 서로를 배려하며 서로의 만족하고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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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어? 이거 아니야?
야, 너 지금 방송 중이잖아.
이거 아니야? 이거 아니야?
그걸 왜 읽어, 미친놈아!
<laughs>
그걸 왜 얘기해? <laughs>
아니 그냥 글 읽었을 뿐이에요.
아우씨, 깜짝 놀랐네.
이게 맞나?
재밌다.
대체로 대부분 사람들은 바닐라 성향을 가지고 있. 안 읽으면 재미없잖아요. <laughs> 다른 성향은 뭐야?
재밌다.
스위치.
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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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.
아니, 궁금하잖아요.
아, 궁금하지 말아주세요.
그냥 낮저밤이랑 지금.
상대에 따라 변화하는 성향을 가지고 있.
야, 너 그거 읽을 거면은 방송 끄고 이거 이 미친놈아.
오. <laughs> 안 읽으면 재미없잖아요. <laughs> 괴롭힘을 당하고 싶은 욕구가 있다. 질문이 되게 좀 그렇네.
네, 맞아요.
야, 성적 사랑에 뭘 바라냐?
아는군요.
주도하는 방법에 있어 나름대로 철학을 가지고 있다.
어머.
그걸 왜 사람을 갖고 있는지도 잘 모르겠네요, 저는.
<laughs> 이거는 읽으면 안 되겠다. 이거는 읽으면 안 되겠다. 어?
봉사 시간 채워야 되는데, 좆됐다. 아!
아니, 이걸 보고 있는데 갑자기 봉사 시간이 나온다고?
학교 봉사 시간이라 이거야.
<laughs> 아니, 이걸 보고 있는데 갑자기 봉사 시간이 나온다고?
미안해. 저 봉사 때문에 봉사 시간 채워야 되는 거 이제 까먹고 있었거든.
나는 플레이 중에 상대방을 내 의지대로 움직이게 할 수 있는 방법이나 수단을 잘 알고 있다.
좋은 생각이야.
너 왜 그거 자꾸 읽니?
어머, 재밌어.
다들 보고 계시잖아요?
어, 보고 있어.
<laughs> 오, 자세한 질문을 받아보고 싶습니다.
소프트.
자세한 질문 가자.
상대방에게 소유되었다는 사실에 만족감과 행복함을 느낀다. 와, 이거 재밌네.
야, <laughs>
재밌어요?
재밌네.
아니, 원래 저런 게 많긴 해.
기본들 다
예술적은 모르겠는데.
나 미적 감각 있긴 한데.
예, 죄송한데 이거 라이브 키면 안 될 것 같은데요? <laughs>
방송화면에 올려놓고서 라이브 켜놓고서 지금 뭔 소리 하는 거야?
아무리 봐도 내가 보기에는 뭔지 알 것 같아, 저거. 어떻게 나올지 난 뭐, 보여, 뭔가 느낌이.
얘 어차피 또 그거 나올 것 같은데.
나도.
아,
티스트 나올 것 같긴 하거든.
네?
어, 디그레이 나왔다.
Oh my god.
상대방을 수치스러운 상황이나 환경에 노출시키거나 음란하고 지속적인 말과 행동 <laughs>
아니요, 아니요, 얘기하지 마, 얘기하지
BDSM 성향 테스트, 성적 지향, 아니 이거 말고.
범성애자는 뭐야?
범성애자? 성별 따지지 않고 그 사람의 성향을 좋아하는 거.
그건 생각하지 못하는데.
테스트 다시 시작.
솔직히 이제 힘들어서 말하기도 힘들어.
그리고 <laughs> 알았어. 진행률 50%? 뭐야, 한 칸 끝나면 바로 이렇게 나와?
아니, 그거 끝나고 나서 새로 다시 해야 돼요. 자세하게 알고 싶냐고 물어봄.
어디 보자. 아직 정확하게 파악할 수 없다는데? <laughs> 아까 전에 나왔을 때 얘는 얘 저기 소프트라고 금방 나오더니만.
<laughs>
야, 여울이가 이거 계속 읽어주고 있어.
알려줘.
상대방의 지시나 명령을 따르면서 상대방이 좋아하는 말이나 행동을 배워나갈 때 기쁨을 느낀다.
또라이.
짜릿해서 좋다라는 생각을 존중한다.
저 왜 읽고 있는 거야, 씨.
나는 상대방이 내 몸을 찰싹 소리가 나도록 때릴 때 흥분한다.
왜 읽고 있는 거야, 이 미친 사람아.
나는 플레이 중에 매를 맞는 행위가 성적으로 음란하게 느껴진다. 안 읽으면 재미없잖아요. <laughs> 아,
결과 볼게요. 과연 푸슈의 성향은 리걸한데?
레이거?
어디 보자. 구속하는 걸 즐기는 성향이라는데? 나 구속하는 걸 즐긴대. <laughs> 이리 와, 묶어줄 테니까.
그 밑에 있는 게 더 그래.
언니.
어, 뭐야? 어디 보자. 아름답고 예쁜 모양으로 동시에 속박하는 예술가입니다.
어떻게 저게 예술가일 수 있냐고.
있어, 있어.
예술가, 예술.
제대로 얘기하고 싶지만 지금 방송 중이니까 나중에 따로 알려줄게.
내리면 더 있을 텐데.
되게 낮으시네.
나처럼 87% 이런 거 안 나오잖아. <laughs>
바닐라보다 바닐라.
마이너스 12%.
나랑 너무 다른데?
부끄러움 보면서 흥분하는 성향이래. 그러니까 내가 괴롭혀도 그 사람이 수치스러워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도 웃고 있는 걸 좋아한다는 거야.
어?
그러니까 만약에 네가 나한테 웃겼어. 근데 넌 그게 좋아.
아, 아.
그러면 너하고 나하고는 성향이 아주 딱 맞는다는 거야. 이해됐어?
어? 어, 어,
이해 안 된 것 같은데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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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어디 보자.
이해됐어.
나한테 아예 0%인 프레이? 어디 보자. 상대방, 어디 내가 당하고 싶어하는 성향이라는 거구나.
언니 은근 스위치구나.
어디 보자.
스위치가 뭐라고 했지?
여기 있다.
언니.
36%래. 상대에 따라서 변화하는 성향. 이렇게 말하면은 나는 스위치로 따져도 상관없는 것 같은데.
응, 맞아.
나는 리거. 묶이고 싶은 사람 모여라.
No.